원 교관이랑 눈 마주치지 않습니다. 이번 기소 이거 왜 이래 이거?
상찬이한테 군대 써주는 건 재밌어. 그냥 유튜브 틀면 안 되냐고? 그냥 유튜브 가서 보면 안 되냐? 어? 아니 유튜브를 가서 보면 되는데 무슨 유튜브를 틀고 있으라는 거야 자꾸만. 아니 거기 가가지고 차례대로 보면은 말이야, 어? 금방 있는데 말이야.
이번 판 바위게한테 처형당하면 3000개.
아 뭐야, 바이게한테 어떻게 처형을 당해.
상대 카이사 점멸 위치 200개.
카이사? 없잖아. 아씨, 미드가 없잖아. 아, 나 오랜만에 롤하는 것 같아. 너무 적응이 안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뭐해? 야, 이거 Q 맞으면 죽는데?
미래야 똥양 시부양 임광철이 골드 언제 올 거야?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해? 우리 팀 질 것 같다. 나 삐리 왔어. Bottom 도와줘. 아, 뭐해? 어디가? 도와주라고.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선비야, 요즘 그브가 top이랑 원딜라인에서 깝죽거리는 거 어케 생각하냐?
그부가 top에서 깝죽거린다고요? 진짜 나 그런 챔프로 와가지고 깝죽거리는 거 진짜 개빡침. 뭐야 이 새끼. 아 뭐야? 아, 언제 6렙 달았어? 아 놀래라. 아 여러분들 서포 차이가 아니라 방금은 말파이트 갑자기 6렙을 찍고 달려오는 바람에 줄 나이스. 말파이트 그렇게 깝죽거리고 옆으로 돌아다니니까 봐봐, 서포 차이가 이게요? 아 서포 차이. 너 일로 와. 아 아니 이거 아우 씨. 내가 봤을 땐 징크스 옆에 있으면 계속 죽어. 딴 애로한테 가야겠다. top에 한번 갔다 와볼까? 와우! 벽 뚫는 바람! 벽 뚫는 바람! 오, 이차스! 그렇지. 요네 이 맛에 하는 거지. 애늙은 임선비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첫 판은 달달하게 이겼고. 아니 무슨 물낭비예요. 에? 궁이랑 저거 몇 개 맞췄는데. 서포 차이.
Sean Bag bag ke, bag bag ke.
딱딱해 딱딱해.
YS 천용 맞추면 100개.
천용은 바람용? 아 돼지용? 돼지. 하하하하하하. 어씨, 내가 먹고 싶었는데. 아하하하하하. 자, 갱 오셔야 돼요. 저 전멸 썼어요. 아시죠? 이거나 맞으시고요. 응, 아니고요.
아, 이 싸가지 없는 놈이 내가 때릴 거 다 때렸는데 더블 킬을 먹었어? 아, 서포대시 좀 그런데? 아, 저거 왜 안 쳤어? 아, 너 유성이구나. 아씨. 오! 아오, 거참 진짜.
여기가 혹시 롤 4tier 임중 1tier인 곳 맞나연?
아이씨. 아, 이거 봐. 아니, 너가 먼저 궁을 박아야지, 멍청아.
안녕.
누구세요? 아이씨. 가자, 가자. 하하하하하. 우리는 뒤 허를 찌른다. 어? 뒤에서.
바수조다.
아, 뭔 파스야 이게. 그렇지. 어우, 어우, 빠르다, 빨라. 어? 너무 빨라요. 내가 너무 빨라가지고. 아, 릴리아야. 멀리 왔는데 킬 좀 줘라, 이 싸가지 새끼. Good job, man. 릴리아, so good.
누님 애쉬 서폿인가요?
아, 서포트 아니야. 야야야야. 야, 여기 뽀삐인가 머신기인가. 아오, 저 뭐야, 저 아직 킬 한 잔만요. 아니, 킬 좀 먹자. 아니, 나를 이렇게 밀어내는 거야. 오케이, 내 거네. 아싸, 내 거다. 아, 뭐야. 아, 뭐야, 이 새끼. 아! 아, 진짜, 씨. 아, 한 킬만 줘라, 좀. 아니, 원딜인데 왜 이렇게 서서 못 먹냐, 이거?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잠시만요. 오, 쉣.
뒤에 오면 100개.
100개가 받고 싶은데. 아, 뭐야, 이거.
인두의 첫사랑 식량.
누구한테 맞은 거야?
대실패.
아니, 미드 좀 확 정리하자. 아니, 미드에 모여가지고 빨리 정리하면 되는데. 네 말을 왜 들어, 이 도구년아, 이씨. 아, 전 착한 서포터 좋아해요. 저렇게 병신 같은 말 많은 도구 서포터 별로 안 좋아하고요. 어쩔 수 없잖아요. 에? 아니, 무슨 서서 채팅할 거면 저 뭐야, 토크온 가가지고 랜덤 채팅이나 돌려, 이 개새끼들아. 와, 그냥 딱밤 존나 많이 없네 진짜. 뭐하냐. 빨리 시야 먹어 씨발. 뭘 통화를 왜 해 둘이. 아, 자신감 보소. 와, 그냥 1대3 또 하러 들어가네. 이야, 진짜 멋지다. 어? 아니, 그럴 거면 그냥 1대5 해가지고 그냥 혼자서 돌리지. 랭겜 쳐돌려가지고 지랄이야.
게임도 졌는데 안주 추천 좀 해정 보이.
아직 안 졌어. 안주 냉채족발. 냉채족발 먹고 싶다. 아니, 말파야, 무슨 동네 한 바퀴 하냐. 아, 왜 이렇게 아니, 턴을 길게 써, 이 병신 새끼야. 야, 이 개새끼. 아, 진짜 씨발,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여기서부터 이 개새끼가 산책 마냥 이렇게 한 바퀴를 뱅 돌아가지고 요렇게 오고 있어. 아니, 그냥 빨리 와가지고 여기서 궁 쓰면 되잖아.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니, 여기서부터, 야, 여기까지 돌아와. 나 진짜, 와, 나 진짜 환장해서 미쳐버릴 것 같아. 아니 무슨 이게 산책 게임이냐. 미치겠다 진짜. 아니 님들아, 여기가 무슨 소개팅 어플도 아니고 번호 물어보고 사는 곳 물어보고, 아, 왜 그러세요? 아니 소개팅 하는 것도 아니고 부모님 생사는 왜 서로 여쭤보고 지랄이야 이 병신 같은 새끼들아. 그냥 나가 뒤져. 아, 뭔 템 가지? 여기서 무슨 템이 좋을까? 루나는 그냥 가서 공속 갈겨버릴까? 아, 구인수로 가도 되겠다. 아씨, 잘못 샀다 그러면.
야 카리나.
레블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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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와, 지랄 났다, 지랄 났어. 왜 저한테 그러세요? 옆에 니달리도 있잖아요. 아니 왜 그러세요 저한테? 아, 왜 그러세요? 아니 전멸이 왜 일로 나가죠 나는? 또 1대5 하시게요? 와, 진짜 대단하시네. 어? 아니 롤 진짜 잘하신다. 우와 씨발. 아하이 진짜. 아이씨. 아,
더럽게 못하시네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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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니 뭘 더럽게 못해요. 이건 진짜 팀원들이 자기네들끼리 싸우느라고 게임이 여기까지 온 거라고요.
안녕하세요 백냥.
에?
이거 이기는 게 맞냐?
이거 봐, 니달리도 이거 봐. 나보다 딜을 못 넣었어. 이거 봐. 어? 이게 무슨 숟가락이야, 숟가락은. 아니 어디까지 해줘야 돼. 쟤네들 싸우고, 어? 지지고 볶고 할 때 말이야. 어? 멘탈 잡고 이렇게 하는 야, 이거 예쁘다. 미스포춘이 그렇게 사기라고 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성 미포가 얼마나 사기인지 몸소 한번 체험해. 아니 근데 방금 전에는 존나 못했다 진짜. 오케이. 징크스로 무난하게 커서 캐리하는 걸로 이어가 볼게. 무난하게 커서. 아, 근데 우리 조합 개썩었다. 이게 무슨 조합이야? 트위치 정글에다가 애니 서폿에다가 칼바람인 줄 아냐? 진짜? 애니가 3분 동안 한 게 무엇일까요? 정답, 걸어다니기, 뒤에서 쳐 맞아주기.
정답이야. 그래봤자 소용없다.
아니 그러면 너가 이거라도 맞아라, 딱콩이라도. 아, 미치겠다. 아니 뭐 앞에서 스턴 걸 것처럼 겁을 주는 것도 아니고 뒤에서 곰인형이랑 짤랑짤랑 들고 다니면서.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다음 트위치가 3분 동안, 4분 동안, 무려 4분 동안 한 게 무엇일까요? 오야, 스턴 쓰는 거 처음 봐. 와, 나 스킬 쓰는 걸 처음 봐. 그래도 쓸 순 있구나. 아, 축하 축하. Good. 어머, 이거 큰일 났다 야.
아, 아깝고요.
원딜 차이.
뭐? 아, 이런 말 조금 실례이겠지만 그 정글 차이가 좀 나네요. 아,
나 미쳤어! 라고.
애니야, 너는 할 말이 없다 진짜. 오, good. 하지만 후반이죠 트위치는. 이런 애 진짜 원콤인데. 애니야, 애니야, 백스가 온다고 핑을 계속 찍었는데, 아, 나 진짜, 와, 옆에 있었으면 그냥 진짜 딱콩 진짜 진짜, 진짜 존나 세게 그냥. 그렇지. 오, 야, 이제야 좀, 내 마음이 다 뻥 뚫렸어. 와.
애니 잘하네. 문제는 누구였다?
아, 무슨 소리야.
식량, 문화하이.
억까야, 억까. 아, 아깝다. 애니야, 살릴 수 있었는데 어차피 넌 도구였어 아까부터. 어차피 내가 더블 킬하고 너는 죽는 그런 용도로 쓸 거였기 때문에. 쉬어. 제발 살려주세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쁜 마음을 가지면 안 돼요. 이래서. 도망가! 이러다 다 죽어. 에? 누구세요? 아니, 하드리씨. 애니야. 그렇지. 이걸 어쩌나? 조합도 안 좋고 그렇지만 실력으로 찍어 눌러버렸지 뭐야? 어머, 조합도 개 구데기야. 초반에 개발렸지만 아이, 실력으로 찍어 눌러버렸지 뭐야? 와, 근데 백스가 지금 그냥 딜로 찍어 누르고 있어. 메자 25야. 다리우스 안 오면 우린 밀어버리겠어.
선비네남이 10년. 나 저렇게 허약한 트위치 처음 봐.
아? 왜 죽으면 안 되는데? 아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설의 추.
지게차 10량 이걸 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신 보지 마.
패배.
우와, 이렇게도 지는구나 스컬.
실력으로 찍어 누려버렸지 뭐야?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쩜 어린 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언니 머리 졸기네.
광철이.
앞머리도 좀 잘라주면 안 돼?
닥쳐라, 자른 거다. 23만 원 주고 자른 거다.
키키키키키. 정말? 23만 원 주고 산 머리는 아닌 것 같지 않나.
설이도 언니, 릴카도 언니, 왜 언니라 하세요?
아, 언니니까요.